안녕하세요, 에너지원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요 저희 동네에 보건복지부 인증 국가공인 안마센터가 있다고 해서 한번 다녀와 봤습니다. 이름은 신동만 안마원이고요. 어, 다른 이름으로는 스파이척 센터라고도 해요. 저는 그곳에 가서 오늘 어, 경혈지압을 받고 왔습니다. 그럼 그 영상 함께 보시죠.
해야지. 치료가 되는데 발꿈치를 한번 빼라는 거죠. 이거 언제로 하면 살로 물리기 때문에 치료 효과가.
이거 먹으면 살 빠지겠다. 땀 많이 흘려서.
음.
땀 그게 아니라 혈액순환.
네, 여러분 보셨나요? 여기가 요즘에 핫한 곳이죠. 떡볶이님 영상에서도 핫하고, 그 다음에 성시경님 영상에서도 핫하던 그런 경동시장 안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리가 알고 있던 뭐 청담동이나 압구정동의 그 삐까번쩍한 그런 안마원이나 스파센터랑은 좀 다른 느낌의 곳이에요. 근데 약 아시죠? 레트로풍이에요. 레트로풍. 어, 레트로풍이에요. 그리고 딱 들어가자마자 고수의 향기가 풀풀 느껴져. 진짜 진짜요. 그리고 여기가 주변이 아무래도 경동시장이다 보니까 시장분들이 많이 오시던지 아니면 그 주변에 소개로 아름아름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어, 그래서 좀 더 믿음직스럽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경혈지압 들어보셨나요? 전 요번에 처음 들어봤는데 이 경혈지압이요, 뭐냐면 우리 근육이 뭉치면은 혈자리를 막는데요. 그 혈자리를 뚫어주는 게, 어? 뚫어주는 게 경혈지압이라고 합니다. 이런 걸 뚫어주면은 몸에 혈액순환도 잘 되고 뭉친 거 다 풀어줘서 몸이 가뿐가뿐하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너무너무 몸이 가뿐하고 어, 너무 편해요. 진짜 날라가 가벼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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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벼워. 우선 근데 제가 어, 이렇게 들어가자마자 옷을 갈아입게 안내를 해주시는데 그냥 저는 제 옷 입고 받았습니다. 음, 그래도 되는 것 같아요. 우선은 베드에 누웠는데 이 베드가 온열 베드인 것 같아요. 따뜻해가지고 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머리만 채우면 지압을 해주세요. 지압을 해주시는데 안 아팠어. 음, 받을만하네 했는데 목부터 내려가는 순간 어 엄청 아파요. 엄청 아파요. 장난 아니야. 그러니까 제가 맨날 컴퓨터를 하고 막 이러, 막 거북목으로 있다 보니까 목이 엄청 굳었나 봐요. 그래서 이 근육, 근육에 이게 뭉친 것을 풀어, 이렇게 풀어주시는데 이걸 앙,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앙아리. 이 앙아리를 부셔주시는데 와, 진짜 눈물 쏙 콧물 쏙 날 정도로 너무 아프더라고요. 근데 계속 이게 아프기만 하면 문제잖아요. 근데 계속 이게 부셔주고 이걸 배출해 주시니까 몸이 이렇게 목이 뻐근한 게 가시면서 너무 부드러워지더라고요. 뿐만 아니라 여기 어깨, 여기 팔, 팔에도 이 뭉친 근육 이런 게 장난 아니더라고. 등, 날개뼈 등등등 거기에 있는 그 뭉친 근육, 항아리를 다 부셔내서 풀어주시는데 진짜 저 소리 질렀다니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근데 여러분 하고 나니까 몸이 너무 가벼워. 우리 사람마다 이게 보통 대부분 사람이 요즘 그러지 않을까요? 컴퓨터를 되게 많이 하고 그다음에 계속 앉아있는 직업이고 그러다 보니까 등도 굽고, 그리고 우리가 저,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앉아있을 때도 다리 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골반이 틀어져서 좌우 발 사이, 발이나 발의 높이, 어, 다리 길이도 잘 안 맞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도 다 맞춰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좀 약간 팔자걸음이거든요. 딱 보시더니 어, 팔자걸음이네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그걸 또 한 번에 딱 해서 맞춰주시는데 와, 너무 신기하더라고. 근데 너무 아팠어. 아픈 건 아픈 거야. 아픈데 시원하다. 어, 여러분. 진짜 이거 받으면서 드는 생각이요. 와, 이거 우리 엄마도 받아 이렇게 해주고 싶고 우리 아빠도 받아 해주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 마음을 아셨는지 끝나고 나서 저희 엄마도 봐주셨는데 엄마가 너무 시원하시대요. 딱 드는 생각이 뭐냐면, 제가 지금 두서없이 너무 말하고 있는데 드는 생각이 뭐냐면, 이 여기는 컴퓨터를 많이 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저처럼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 근데 운동을 해도 스트레칭을 해도 몸이 풀어진다 한계가 있거든요. 근육이 뭉쳐지게 말라지잖아요. 근데 근육이 운동을 많이 하셔가지고 근육이 좀 많이 뭉치신 분이나 그다음에 컴퓨터 때문에 일자목이 아니라 거북목이나 항상 이렇게 이러고 다니신 분. 그리고 저도 저지만 부모님, 부모님들께 저는 진짜 강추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 받고 난 다음에 엄마한테 말했어요. 어버이날 선물 이거 끊어주겠다. 회원권. 보니까 육십오 세 이상은 또 이제 할인이 들어가더라고요. 어, 근데 저희 부모님 다 육십오 세 이상이라서, 어, 저거 해주면 되겠다라는 식으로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짜 내가 받아도 좋고 부모님 받으면 더 좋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버이날 선물 때 이거 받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이 그렇게 부담이 없어. 십 회도 그렇게 가격이 좀 세긴 한데 그 다른 데 몇 회 한 오 회, 오 회 한 그런 것보다 싸니까 저는 어, 만족하더랍니다. 여기 뭉친 데가 풀려져서 지금 살짝 뻐근한 게 있는데 그래도 너무 몸이 가벼워요. 음. 집 근처에 이런 게 있었던 거 왜 몰랐어? 나 이 동네 지금 사십 년 넘게 살고 있는데. 요 이제 알았으니까 종종 가서 제 몸에 있는 혈자리도 뚫어주고 혈액순환도 잘 되게 해가지고 좀 몸을 가뿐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여기 근처에 제가 보기에는 이거 받으시고 난 다음에 여기 경동시장 요즘 핫하잖아요. 경동시장 가셔서 맛있는 거 드시면은 더욱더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몸 풀린 다음에 몸보신하거나 아니면 맛있는 거 먹으면은 진짜 좋지 않아요? 어? 그렇게 한번 경동시장 투어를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